님들아, 그 소식 들음? 아니, 뭔데? 그니까 전혀 또 안 궁금한 사실이겠지. 에휴. 아니, 그게 아니고 저 타카미네 토스님이 지금 현상 수배라고요. 아? 어? 아? 그놈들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그놈들이 왜 청소장 수배 뭐 그 이름 여기 이 세계관에서는 개명 금지인데 마음대로 개명을 했다고 현재 지금 현재 수배범 됐어요. 어? 뭐야, 그딴 걸로? 뭐라고? 뭐라고? 그놈들이 납치당할 수가 있다고? 아니 납치가 아니고 현장 수배범 그것도 몰라? 아니 그래서 뭐 어쩌라고? 그래서 이제 어떻게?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야지? 야, 이제 뒤에 뭐가? 어? 그놈들의 그 즉시 사살. 김라피? 김라피 왜 그래? 정신 차려. 불러줘! 야, 김라피! 지금 정신 나갔어? 아니, 김라피가 코드는 A H K A. Codename A H R? 어? 네, 모른다. 덤빌 수 있는 지가 그분의 힘을 받아 엄청 강해진 상태. 경찰 덤벼봐도 결과는 똑같을 것이다. 그럼 뭐? 아니. 뭐야, 선수. 이거 한 번도 못 간만에 보는 좀 가져가야지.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 또 이렇게 많은 분 챙기냐고. 나의 그 정신 나가 정신 원래대로. 그 분위기 계속 그렇고 미안한데 그 누구한테 쳐라. 그너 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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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, 집, 김, 뭐였다. 뭐 일단 병신이 다 있어. 아니 그래도 말은 다 해주고 나와요. 대충 누군지 아니까. 아무튼 이걸 여기에서 말하지 말아야 신이가 가서 죽여. 한편에 계속.